야.
점에서부터 선 그리고 면을 통해서 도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, 그리고 그 도형을 또 몸으로도 표현해보고,
공간에다 여러 가지 점을 붙여볼 거예요. 음, 자기가 원하는 곳에 붙여보세요. 점과 점을 다 연결해서 선으로 연결할 거예요. 오케이, 이제 그만할까?
이제 혼자서도 하지만 둘이나 또 여럿이서 같이 조화를 이루어 나가는 이런 것들 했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는 도형에서부터 이렇게 상상되어 어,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다른 모양들 이런 것까지 음, 탐구해봤고요.
와, 이 모양도 너무. 이런 식으로 우리 자기 눈에 어떻게 보이는 다른 걸 찾아볼까?
근데 아이들은 항상 어른은 예상치 못했던 이런 어, 예측불허의 어떤 움직임이나 상상력들이 나오는 것 같아서 네, 너무 좋았고, 오늘 특히나 이 붙인다는 이것이 아이들로 하여금 더 큰 흥미를 또 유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들이 더 적극적으로 한 것 같아서 너무 저도 어, 너무 즐겁게 했고 애들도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물고기라는 사람도 있고 집이래. 이거 누가 만들었어?
빨간색이요?
어, 뭐야? 빨간 집이래.
집이야. 입 벌린 고리가 입 벌린 거.
입 벌린 거.
아니, 여기서 보면 갈매기예요.
오, 갈매기래. 이쪽 가서 봐봐.
어디요? 아, 진짜네. 어, 진짜다.
우와, 진짜.
재밌었어요.
이것도 하나씩
엄청.
흰색도.
선을 읽고 그것 갖고 도형을 만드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.